보통 체형 에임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을 먼저 정하고 어, 타겟과 아, 공과 있는 선에 공과 있는 선, 그 타겟 라인에 타겟 라인 위에 공에서 십오 내지 이십 센티미터 앞에 예, 물체를 정하고 그 물체 앞으로 가서 어, 클럽 페이스를 그 라인에 직각으로 만들고요. 그 라인에 직각으로 만듭니다. 직각으로 만들고 그다음에 예, 그 라인 뒤에 연장선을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왼쪽 어깨와 왼쪽 발을 돌려서 어, 어깨 라인을 먼저 어, 평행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어깨 라인을 먼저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맞춰주는 것이 첫 번째죠. 그래서 어깨 라인을 이렇게 평행하게 맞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하면서 예, 그립을 하면서 오른쪽 그립 하고요. 그립을 하면서 팔꿈치, 양 팔꿈치의 라인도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어, 팔꿈치 라인을 에, 평행하지 않게, 그러니까 즉, 어, 이렇게 왼팔을, 어, 오른팔보다 좀 높게 해서 오른쪽 어깨를 많이 올려서 이렇게 왼쪽 어깨가 조금 위로 올라가면서 왼팔이 오른팔보다 이렇게 에, 높게 되면 팔꿈치 라인이 타겟 라인보다 오른쪽으로, 타겟 라인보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 또, 어, 어떤 그, 어, 골퍼들은 오른쪽 어깨가, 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오른팔이 왼팔보다 더 위쪽으로 이렇게 되게 되면 팔꿈치 라인이 타겟 라인보다 왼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팔꿈치 라인을, 어, 타겟 라인에, 타겟 라인에 팔꿈치 라인을 평행하게 하는 것도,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팔꿈치 라인을 이렇게, 에, 타겟 라인에 평행하게. 또, 어, 힙 라인, 즉 왼쪽 힙와 오른쪽 힙 라인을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보통, 어, 체형의, 에, 그 골퍼들은, 어, 힙 라인에, 에, 힙 라인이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아, 부분입니다. 그래서 힙 라인이, 에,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그 다음에, 무릎, 왼쪽 무릎과, 아, 오른쪽 무릎을 연결한, 에, 무릎 라인이 타겟 라인과 평행하게, 그 다음에, 에, 발 라인, 발 라인이 타겟 라인과, 아, 평행하게 이렇게, 에, 서 있을 때, 에, 몸 전체가, 아, 그 타겟 라인에 스퀘어 됐다라고 해서, 어, 몸이 타겟 라인과 가장 그 에임이 잘 되어 있는, 어, 상태입니다.